그래야지. 그렇게 하겠소. <laughs> 어, 뱅코를 특별히 눈여겨보시오. 눈으로 혀로 그를 한없이 떠받들어줘야 돼. 당분간 안심할 수가 없어. 명예를 아첨에 감추고 얼굴을 가면으로 삼아 본심을 숨겨야 한다고.
그만해요, 제발.
내 마음속에 전갈들이 우글거리고 있어서 그래. 뱅코와 풀리어스가 멀쩡히 살아있잖소.
하늘이 그들을 영원히 살게 두진 않겠죠.
<laughs> 자, 이제 웃을 준비만 하시오. 지옥의 종이 울리기 전에, 박쥐가 날개를 펴기 전에 저성의 문을 지키는 헤카테가 끔찍한 일을 벌일 테니까.